쉬베닉에 숙소를 잡은 큰 이유 중 하나는 크르카 국립공원이었다. 여러 폭포가 있고 하이킹 코스도 다양하다고 했다. 여기는 가장 메인인 스크라딘스키 폭포길. 플리트비체와 비슷하게 물 위로 걷는 길이 나있다. 플리트비체보다는 규모가 더 작다.
아이고, 안녕. 고소하군.
<laughs>
사십 유로는 좀 심하다.
근데 크로아티아 지정한 거잖아.
어,
유네스코는 유네스코 기관에서 하는 거니까 세계적으로 그런 데가 더 의미가 가볼만 할 것 같아.
그렇지. 아,
근데 여기 있는 동안 유네스코 뭐 있는지.
우리 숙소는 공원에서 차로 오 분 정도밖에 안 떨어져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많이 가진 못했다.
이런 해안을 우리가 유럽에서 많이 못 본 것 같아.
아,
다 그냥 비치가 있거나 아니면 아예 이렇게 배만 있고 요트 엄청 많고 막 그- 그런, 그치, 그치, 프랑스.
맞아. 어디서 봤지? 그- 아, 프랑스에서도 어, 이렇게 막 카페 같은 것도 있고 건물들이 예뻐.
어, 어. 맞아. 사람 많이 나와 있네.
사실 그냥 신난 겁니다.
<laughs>
일주일 만에 나왔어요. <laughs>
감금한 줄.
집에서 일이랑 게임만 했어요.
의외로 쉬베닉이 좋았는데 바닷가를 끼고 산책하기도 좋았고 구석구석 돌로 된 골목을 끼고 다니는 재미가 있었다.
핸드폰 더 좋은 거 사고 싶어.
무슨 소리야?
카메라.
돔과 지붕 모든 요소가 석재로 이루어져 독특하다. 외관에 있는 칠십일 개의 돌로 된 머리들이 특징이다.
아, 너무 경매 있나 보다. 들어가지 말자.
스트라보.
<laughs> Two people, please.
야.
Hvala.
와.
구시가지와 아드리아해가 내려다 보이는 언덕에 자리한다. 내부에는 천 명을 수용하는 야외 극장이 있다.
그, 그, 그렇지?
고대의 건물을 현대적으로 잘 사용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
좋다. 응.
You're taking the words from me. It's like I forget to speak. You're stuck in a circle of thoughts. Just give me your therapy.
좀 이렇게 조용해.
And I couldn't stand to believe it.
어?
And I do no wrong, I just leave it. She likes to change with the seasons. She likes to change with the seasons. Me, myself, and Irene. We don't see the same no more. Always switching on the home team. I swear, man, I've been here before. I'd rather bet it on me.
오.
Two.
Slept on me.
알라.
Us.
주빌리.
Živjeli maksimalno.
주빌리. 아, 아, 주빌리. 음. 와.
Small peka for you.
아, yes.
<laughs> This big peka for seventy people.
아, 와. 와.
Yeah. You want wine or beer or pivo?
대박, 피보, 멀리.
Ožujsko, karlovačko, Heineken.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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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스코?
아, 우주, 우주,
Ožujsko.
야, 오스코.
어주서. 난 그래도 더 투박해가지고 고기에 약간 잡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음, 전혀 없네.
음, 음, 음. 먹던 송아지 맛도 아닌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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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스테이크랑 확실히 달라. 맛있어, 이거.
근데 맛, 맛도 무조건이다.
Ali to je zato.
음.
안 짜, 그래도.
재밌다.
음, 재밌다. 그냥 이분 같이 술 먹으면 너무 웃기잖아.
<laughs>
너무 많아요. 마, 마, 마라스카.
From Šibenik, Travarica.
오.
This for my wife. Živjeli.
주빌리.
Da, dobra rakija. <laughs>
나라키야.
E.
Živjeli, živjeli.
주빌리. 주빌리.